세상에 모든 방법과 열등한 것이 있소 우수한 피 대의기으왜 그래? 감각들 때문영에 집중할 수가 없어. 필요한 감각에만 집중해. 네가 듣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거, 그리고 나머지는 다 지은 거 별이 원래 이렇게 많았어요. 늘존재했었지 우리가 보지 못했어까 음. 필요하면, 다른 감각들도 알려줄까? 필요없어. 난 인간의 감각이 별로뿐이야. 우리 병에 걸린 거니까. 아아 네가 가르쳐줬잖아. 고통이 틀고난주가 알겠어. 여름방은잠잘기가왔 네, 제가 피에 대한 연구를 발견한 이토피우시입니다. 아, 새로운 피가 맞습니다. 인간의 유한성을 극복해 내는 위대한 발견이죠. 이론상으로는 가능합니다. 영화한는사 손상된 세포를 깨끗이 재생하는 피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아니요, 아니요. 실제 살아있는 사람. 사람에게서 추출했습니다. 뭐 변이인 자를 가진 특별한 존재 같은 그런 것이죠. 아... 궁금하신 사항은 추후에 공개하도록 하죠 완성된 혈액 센터를 봐. 아직 연구가 진행 중이라서 내가 지금 답변할 수는 없을 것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혼자서 잘해왔어 도움 따윈 필요 없이 그런데 왜난 아직 이걸 풀지 못할까 제발 이지 그의 들자 사람들한테 쫓기다. 총에 맞았어아프 때문에 큰들이 많아졌어. 세상에 없었어. 거쳐도 우린 아니 괜찮아. 여기는 아전제 연구를 요 물론입니다. 제 연구가 제국에 도움이 될수 있다면 기꺼이엄치는 어. 각오가 되었습니다. 늘 이런 기회가 오길 기다렸습니다. 제가 의사가 된 이유이기도 하고요 예, 아, 저 며칠 만좀 많이 를려 주십시오. 제가 모든 걸다 준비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